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전 국민 백신 일 차 접종률이 어제 통계로 육십삼 점 구 퍼센트, 이 차 접종까지의 완료율은 삼십팔 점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아, 그동안 총, 총 확진자가 이십칠만 명을 넘었고 요즘에 하루 확진자가 뭐 네 자릿수라고 그러죠. 천 명대가 넘고, 어, 구월 십일 날짜를 보니까 천팔백육십오 명이 확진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확진 예방을 위해서 수도권 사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월 삼일까지 연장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편으로 우리 모두를 힘들게 하고 있지요. 특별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생계가 아주 크게 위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코로나십구 상황은 그 우리 모두에게 또, 나, 또 하나의 십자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제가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가지고, 어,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어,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님, 참으로 힘드네요. 어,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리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어떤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까? 그래, 힘들지? 내가 다 안다. 힘을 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각자가 짊어져야만 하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주님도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니까 십자가가 없으면 좋겠는데 자기 십자가를 다 지고 주님을 쫓아가야 된다는 거죠. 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십자가는 다 있다는 것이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님이 메시아이신데 왜 우리에게서 십자가를 벗겨주지 않으실까? 세상 짐, 그 무거운 세상 짐, 또 십자가를 벗겨주시면 좋으련만 왜 그리하시지, 그리하시지 않을까요? 자, 다른 한편으로, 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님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벗겨주시면 그것이 좋은 일일까요? 십자가를 내려놓는 것이 정말 잘된 일일까요?
자, 그렇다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지 않으셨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서 본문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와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제자대, 제자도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연이어 소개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일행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이제 나아가는 여행을 시작하시는데, 그 여행은 팔레스타인 그 초북단에 있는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지방의 여러 마을로 들어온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길에서 자기가 어떠한 사람으로 이렇게 인식되고 있는지를 물어봐요. 먼저 대중들의 일반적인 이해에 대해서 질문을 하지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를 물어본 거예요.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예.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자, 세례 요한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받았고 세례 요한과 같은 사역을 하니까 아, 세례 요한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요. 어, 그런 소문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엘리야라고 생각한 이유는 그 말라기 사 장 오 절의 예언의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이 엘리야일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퍼졌을 거예요. 말라기 사 장 오 절의 말씀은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 선지자를 먼저 보내겠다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 그 엘리야인가 보다 이런 소문이 있었을 거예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임박했다고 선포하셨죠. 그렇게 설교하십니다. 그리고 기적을 또 베푸십니다. 그러니까 그가 모세가 예언한 선지자 중에 하나가 올 것이다 그랬는데 그 선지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라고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것은 기독교 역사상 가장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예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제자들의 인식이 무엇이냐 하는 거죠.
자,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옳다 그르다 말씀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물었어요. 제자들 중에 베드로가 대답하죠. 이 베드로는 제자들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성경에서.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원래는 원어적으로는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마태복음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복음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은 초대교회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것이 우리 신앙 고백이잖아요. 자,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했어요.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볼 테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들의 예수님에 대한 그 인식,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인식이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생각만 하니까 대답을 안 하시네요. 대답을 해보세요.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네, 틀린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의 인식은 틀렸어요. 세례 요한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닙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 물론 예수님은 선지자 역할을 하시지만 그런 그냥 단순한 선지자 차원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베드로가 인식한 그 베드로의 인식은 맞습니까? 틀립니까? 예? 대답을 하세요. <laughs> 베드로의 인식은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죠. 예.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맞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기대한 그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완벽한 것은 아니에요. 어떻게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느냐? 예수님이 메시아를 어떻게 이해해야, 이해해야 하는지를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항변한 것에서 베드로의 메시아 이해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베드로 이야기하기 전에 잠깐 예수님은 메시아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설교 제목이 메시아 이해입니다. 사람들의 메시아 이해. 사람들은 메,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메시아 인식이 없어요. 자, 베드로는 메시아 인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에 대한 이해가 올바르질 못해요. 올바르게 이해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자, 예수님은 어떻게 어, 자기를 인식하고 있습니까? 메시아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삼십일 절의 말씀인데 이 삼십일 절의 말씀은 자기를 공개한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삼십이 절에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셨다 그러죠. 자, 삼십일 절 봅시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그러니까 인자는 메시아인데 많은 고난을 받는다. 버림받아서 죽임을 당한다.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셨다. 그러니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 부활하신다 하는 거죠. 고난과 죽임당함과 부활을 주님이 말씀하셔요. 여러분, 메시아가 고난당한다? 고난당한 메시아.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고난당하는 메시아는 생각해 볼 수 없어요. 또 이 백성들을 대표하는 그 정치 지도자들이죠. 장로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백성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죠. 그들에 의해서 그리스도가 죽임을 당한다? 참으로 이 예언은, 이 예고, 어, 말, 예고의 말씀은, 메시아 이해는 참으로 역설적이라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죽음은 이 대적자들의 어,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성취되는 사건으로 주님이 부활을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죽음은 바로 영광의 서곡이고 영광의 수단이 됨을 주님이 말씀합니다. 자, 주님이 이렇게 메시아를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이 메시아 이해는 베드로가 이해한 메시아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주님이 어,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지 말라고 침묵을 말씀하세요. 삼십 절에 보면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마가복음에서는 좀 더 분명합니다. 제자들에게 자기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어, 여러분, 베드로가 이해한 메시아 이해와 예수님이 이해한 메시아 이해가 달라요. 베드로는 예수님과 같은 이러한 메시아 이해가 없었어요. 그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가 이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 유대 사회에서는 유대 선지자들이 외쳤던 종말론적 이해에 따르면 메시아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신원을 가지고 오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심판주로서 이 땅에 와서 어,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런 분이 메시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분이 죽임을 당한다? 이런 것은 유대교 신앙에서는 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베드로가 고백한 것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표면적으로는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베드로를 비롯한, 비롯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말이 갖는 참된 의미에 대해서는 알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메시아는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부활하시는 메시아입니다. 이 메시아 직에 대한 예수님의 예고가 제자들에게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반응한 그 태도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항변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마태복음에 보면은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렇게 얘기하죠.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예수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길을 가시면 안 됩니다라고 이렇게 제지하는 것입니다. 제동을 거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그 저항이 강력한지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삼십이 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이 항변한다는 말은 삼십삼 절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할 때 그 꾸짖어, 이 꾸짖어라는 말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지금 꾸짖으면서 책망하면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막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죽으신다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 지금 제정신입니까? 마치 예수님 친척들이 예수가 미쳤다 하는 말을 듣고 예수님께 나와서 붙들어, 붙들러 오지요. 예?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보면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예수가 미쳤다고 생각한 거예요. 베드로는 일종의. 왜냐하면 이 항변했다, 꾸짖다 이 말은 귀신들의 입을 막을 때 사용하는, 사용된 단어와 똑같거든요. 귀신을 꾸짖었을 때, 책망했을 때 주님이 쓰신 말, 예. 에피티마오라는 말입니다. 예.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뜻을 복종하지 말라고 하는 대적자가 된 거예요. 예. 여러분, 대적자라는 말이 사탄이라는 말입니다. 사탄이라는 말의 의미가 대적자라는 의미예요. 원래는 보통 명사인데 이게 이제 고유명사가 돼가지고 사탄이 된 거예요. 대적자가 사탄이에요. 주님이 베드로를 이제 꾸짖습니다. 베드로의 예수님에 대한 그 베드로의 예수의 책망에 대해서 예수님은 오히려 베드로를 책망하시는 걸로 대응하는 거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여러분, 사탄이 언제 예수님을 대적했습니까? 맨 처음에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 기도하시잖아요. 그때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메시아, 메시아의 길을 가지 말라고 유혹하는 거예요. 포기하라고 유혹합니다. 메시아의 사역을 포기하라고 유혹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지요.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광야에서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말씀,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똑같이 예수님이 가는 길을 제지하고 막아섰던 것이죠. 베드로가 사탄과 같은 일을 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베드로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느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사람의 일만 계속 생각하면 하나님의 일에 훼방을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탄과 같이 쓰임받는 거예요. 사탄에게 도구가 되는 겁니다. 사탄의 도구가 돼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교회 일을 방해할 수가 있어요. 사람의 일은 뭡니까? 사람의 일은 예수님이 세속의 왕으로 군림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세상의 왕으로 군림하기를 바라는, 바라는 일이에요. 그 길은 고난과 포기와 죽음을 두려워하고 안일함과 편안함을 추구하고 현실에 안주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보다는 군중들의 환호와 또 이 금빛 나는 보좌를 선택하는 지극히 세속적이고 이해 타산적인 그러한 일에 관심을 갖고 그러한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일이에요. 거기에는 희생과 헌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버림받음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지. 이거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일에 쓰임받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내가 높아지고 내 영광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야, 하나님이 위대하시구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셔서 그런 일들을 하시는구나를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고난을 동반한 포기와 죽음의 길을 통해서 얻는 역설적 구원의 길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사람의 일은 십자가를 저버린다면은 하나님의 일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메시아 이해에 따른 문제고 또 더 나아가서 생명을 얻느냐 못 얻는, 못 얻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이것을 잘 균형 있게 선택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느냐, 사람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도록 하느냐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왜냐하면 생명의 문제거든요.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은 메시아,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이신데 같은 말이죠. 메시아나 그리스도, 그리스도나 우리말로 구원자이신데 그 메시아를 어떻게 이해하고 계세요? 내가 가진 소원을 들어주시는 메시아, 내가 기도하기만 하면 모든 걸 그대로 다 응답해 주시는 메시아, 나를 늘 편하게 해주고 문제는 전혀 없고 나에게 있는 십자가를 이렇게 대신 져주시는 메시아이셔서 나는 십자가가 전혀 없는 상태로 만들어주시는 그러한 메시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여, 여러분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사람들은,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을 몰라요. 메시아 인식이 없습니다. 메시아 인식이 있는 사람들이 어찌 보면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메시아 인식은 있지만 올바른 메시아 이해가 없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을 믿긴 믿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메시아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메시아 인식은 뭡니까? 정치적인 메시아, 로마의 압제에서 새로운 왕권을 세울 혁명가로서의 메시아입니다. 이 땅에 다윗과 같은 왕권을 다시 세울 메시아를 기대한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고난이 연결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시는 그 고난과 죽음, 십자가의 길을 막고 제지하고 제동을 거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바른 메시아 이해가 있었습니다. 메시아 이해가 왜 중요하느냐? 메시아의 정체성에 대한 이해는요, 바로 자기의 정체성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에 대한 이해, 메시아에 대한 이해가 나의 정체성을 결정해요. 자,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누구인지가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리스도인이구나. 아, 이 사람은 아니구나. 여기에 따라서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메시아 이해가 너무나 중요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나의 죄값을 치르신 나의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십자가가 실패같이 여겨집니까? 그것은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백부장은 주님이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자, 오늘 그 베드로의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백부장의 고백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마가복음은 이렇게 결론을 지어요. 그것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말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다. 그 말을 이렇게 증명해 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실 것입니다. 그분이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이죠. 제가 설교 서두에 주님이 메시아이시면 우리가 짊어진 그 무거운 세상 짐, 십자가를 벗겨주시면 좋을 텐데 왜 그리하지 않으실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죠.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어요. 여기에 답이 있어요. 십자가는 부활을 위한 서곡인 것입니다. 예. 영광의 서곡이고 영광의 수단이에요. 부활로, 부활의 영광으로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 바로 십자가라는 거죠. 주님도 그렇게 십자가를 짊어지셨어요. 이제 제자인 우리도 주님과 같이 그 십자가를 짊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주님과 같은 영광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여러분에게 영광을, 영광의 열매를 줄 것입니다. 믿습니까? 네. 여러분을 생명으로 이끌 거예요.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여러분이 기억하고, 아, 이것이 내 십자가지만 이건 실패가 아니다. 이것을 통해서 나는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여러분, 고난 없이 영광이 옵니까? 세상에서도 그런 건 없어요. 예. 땀을 흘려야 수고한 삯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십자가는 여러분을 멸망시키려는 실패의 매개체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내가 감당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십자가를 벗겨줄 것을 어찌 보면 기대하지를 말아야 돼요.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물론 성경이 말하는 십자가는 주님 때문에 받는 고난, 헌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지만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의 무거운 짐도 한편으로는 십자가입니다. 그 세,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삶이 고단하고 힘드십니까? 주님이 주, 주시는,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묵상하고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 그 십자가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힘주세요. 능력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사실 고단한다고 할지라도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보다 더 고단하겠습니까? 예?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더 무겁고 힘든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아, 주님도 십자가를 지셨는데 나도 나, 나에게 지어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승리해야지. 시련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님에게 주신 영광과 같은 영광을 내게도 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인간적인 안목과 생각을 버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주목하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주목하면서 십자가를 감당하세요. 그리고 십자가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뒤에 영광이 있음을 확신하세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아직 그 영광의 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그 영광의 날이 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님의 영광과 같은 영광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